왜 열매가 그거밖에 안 됩니까? 이런 말로 이렇게 푸시를 하게 되면 선교사들은 어쩔 수 없이 재정적 지원이 없이 선교를 하기는 힘드니까 그런 교회들을 위해서 보여지는 선교를 하게 되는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를 좀 만들어내기 위해 사람을 동원하게 되죠. 그리고 사진을 찍죠. 이러한 일에 바쁜 거예요. 실질적으로 선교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저도 이렇게 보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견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정말 그 마음에 그 선교지를 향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가서 선교를 해요. 그런데 이분은 주변 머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교회들에 찾아가서 선교 요청도 하고 때로는 찾아가서 말씀을 전할 때 있는 성도들을 정말 눈물 흘리게도 하고 그러면 선교비가 후원금이 쫙 모여지는데 이런 재주가 없는 거예요. 그냥 올곧이 선교지에 가서 있든 없든 지원이 되든 안 되든 그냥 선교만 하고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세상에서는 몰라주죠. 그러니까 힘들죠. 그런데 뭐 소수의 선교사이긴 하겠지만 어떤 분들은 참 그런 걸 잘하는 거죠. 가서 보고하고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해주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풍족하게 좋은 환경 속에 선교를 하게 되기도 하죠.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전체가 그런 것도 아니고 모든 것들은 대부분 소수의 일들이긴 하겠지만 이러한 것들을 다 불식시킬 수 있고 이러한 유혹으로부터 이러한 실수로부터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선교의 주체를 내가 하는 것이나 우리 교회가 하는 것이나 선교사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이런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선교는 누가 하는 거냐면 선교의 주체는 오직 성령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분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때로 약한 자도 강하게 하시기도 하고 강한 자도 때로는 약하게 하시기도 하고 그분은 길을 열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때로는 길을 닫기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니까 그 성령께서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제 사도들의 길을 막기도 하고 나아가기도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 이제 선교의 주체를 성령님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면 우리가 하는 거냐, 내가 하는 거냐, 선교사가 하는 거냐 라고 하는 어떤 인식을 갖느냐에 따라서 선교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달라져요. 선교사가 하는 거다. 그럼 우리가 하는 일이 뭐예요? 감시하고 때로 필요하다고 할 때 돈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하는 것이다. 교회가 알아서 하겠지 하고 우리는 무관심해도 교회에 의해서 사역팀에서 움직여질 테니까 이 선교는 되어지겠죠. 그러나 그것이 그런 몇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는 성령님에 의해서 되어지는 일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성경적 이해를 우리가 갖게 된다면 우리의 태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랬거든요. 주를 섬겨 금식하는 교회를 향해서 성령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주를 섬겨 금식하다는 뜻을 영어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While they were worshiping the Lord and fasting. 한국말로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게 좀 의미가 불분명하지만 영어 성경을 통해 보고 원어를 통해 보면 worshiping the Lord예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예요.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선교의 주체가 가진 성령님께서 교회를 부르시는데 어떤 교회를 부르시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기도하며 금식하는 교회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준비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만 우리가 볼 때, 자, 예배, 기도, 선교비, 이 가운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우리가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우리가 선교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대부분 예배보다 혹은 선교보다 혹은 기도보다 우리는 선교비에 주안점을 두죠. 그래서 선교비를 마련하고 선교비가 있으면 된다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의 선교를 주관하시고 성령께서 선교의 주체가 되신다는 것은 성령님에게 그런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성령님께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선교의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예배하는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 우리가 선교적 교회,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선교와 우리의 삶에서의 함수관계는 선교비에 둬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있는 자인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인가, 여기에 함수관계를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 주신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덤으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면 선교는 뭘 하는 걸까? 가서 우물을 파주는 것, 의료사업을 하는 것, 아이들에게 학용품을 주는 것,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 도와주는 것, 이러한 것들이 분명 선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선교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선교는 뭘 하는 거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우리가 해야 된다고 믿는 것, 그것을 하는 것이 선교가 아니라 선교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불러 우리에게 시키시는 것을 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우리는 다른 건 모르겠고 우리는 물이 급해. 우리는 물은 모르겠고 우리는 먹고 사는 게 급해. 우리는 그건 모르겠고 집 지어주는 게 급해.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지금 중점적으로 선교 사역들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그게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런 선교를 준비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는가 하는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어떤 실수, 어떤 오류에 빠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판단이 선교를 좌우하게 됩니다. 몇 사람에 의해서 선교의 방향이 결정이 되게 되고 끊기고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게 아니라 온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셔서 그분이 시키시는 일을 할, 우리가 순종함으로 감당하면, 우리는 비록 모르지만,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지만, 우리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모르지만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르시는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우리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우리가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그들을 따로 세워 보내기 전에 뭘 했죠? 그들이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선교를 위해 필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 여쭤보고 간구할 수 있는 기도와 금식이 필요합니다. 보낸다는 건 뭐겠습니까? 가십시오. 이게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보낼 때는 어떻게 해서 보내죠? 여러분 군대 보낼 때, 혹은 시집 보낼 때, 혹은 서울의 자식들을 다시 집으로 돌려보낼 때 어떻게 보내요? 빈몸으로 왔으니 너도 갈 때도 빈몸으로 가라. 이렇게 보내지 않잖아요.
갈 때는 있는 것 없는 것 싸서 보내주고 필요한 거 필요하지 않은 거 다 주고 뭘 줘서 보내죠? 보내는 자의 마음을 담아서 보내죠. 그래서 때로는 마음은 굴뚝 같지만 때로 보내주는 어머니의 마음이, 어머니의 현실이 그렇지 않아서 조금밖에 못 줄 수도 있어요. 때로는 마음도 큰데 넉넉해서 차 트렁크에 가득 채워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보낸다는 건 그 뜻입니다. 보낸다는 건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이것이 아니라 보낸다는 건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그들을 내가 비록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지를 향하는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 자의 갈급함을 담아서 그들을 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선교의 삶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니까 빌립이, 빌립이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야, 너 광야로 가라. 그랬더니 빌립이, 아니 거기 가면 아무도 없는데, 아니 지금은 마을로 가고 고을로 가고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왜 광야로 갑니까? 그건 아니죠. 근데 성령께서 광야로 보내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빌립이 어떻게 해요? 광야로 갔습니다. 광야로 갔더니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에디오피아에서 왔다가 유월절을 지내고 돌아가는 관리를 보게 되죠. 그 관리를 보니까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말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그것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임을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세례를 받게 하죠. 그가 자기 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가서 에디오피아에서 온 그 관리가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래서 에디오피아도 예전에는 기독교 국가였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십육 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그가 소아시아로 가기를 원했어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처음에 갔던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소아시아로 가고 싶어 했는데 성령께서, 예수의 영이 사도 바울을 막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른 곳으로 보내는데 어디로 보냐면 마게도니아, 지금의 유럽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곳으로 가기, 소아시아로 가기를 원했는데 하나님께서 자꾸 그를 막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으로 보냈어요. 거기 갔습니다. 유럽에 가서, 빌립보에 가서 그가 처음 만난 사람이 누구였냐면 루디아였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루디아를 만나죠. 그의 집에서 처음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루디아의 집이 유럽의 최초로 세워지는 교회가 됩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선교의 주체가 된다는 건 우리는 생각지도 못하고 우리는 알 수 없는 것들을 성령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의미입니다. 그걸 위해 우리가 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부르심에 순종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선교의 삶입니다. 이것이 참된 선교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그래서 우리는 금식하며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선교적 교회의 모습이고 선교하는 교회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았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지난 이천십일 년에, 이천십일 년에 그 우리가 말하는 순교의 삶을 살았던 분인데, 이 샤하이라고 하는, 아니 샤바스 바티라고 하는 이 파키스탄의 한 장관의 삶을 저희들이 잠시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키스탄 소수민족부 수장이었던 샤바즈 바티 장관이 지난 이 일 괴한들에 의해 피살됐습니다. 그는 마흔 개 부처 장관 중 유일한 기독교 신자로 알려졌는데요. 함혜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 일 이슬라마바드의 사무실로 출근하던 샤바즈 바티 장관. 자동 소총으로 무장한 괴한들은 바티 장관이 탄 승용차에 총격을 가했고 십여 발의 총탄을 맞은 그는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 숨졌습니다. 바티 장관은 파키스탄의 신성 모독법을 반대했던 인물로 크리스천 고위층 피살 사건은 지난 일월에 있었던 펀자브 주지사 암살 후 두 번째입니다.
Uh, I born in a Christian family. I used to go to uh, church with my father, and one day, actually, the uh, my church uh, leader was preaching for about the crucifixion of Jesus. It was a Good Friday, and I was sitting, I was schoolboy at that time, very small child. I was sitting in a church, and I, when I heard the story of Jesus and how he sacrificed for our salvation and redemption, that story touched my heart, accepted him in my heart as my savior. And from that day till today, uh, Jesus is the nucleus of my life, and I consider him that he, I'm nothing without him.
Who are, have a blasphemy of violence. There is one who attacked Christian and other even Al-Qaeda and this international terror network. And last year there was attack in Christian village, and they burned the Christian houses, they burned the Christian property, and also they injured. These are the incidents which happens. Today this position, this is the blessing of God. This is the answer of prayers of many people around Pakistan and many around the globe. Need.